지난번에 토마토 바질 파스타하고 방울토마토가 이만큼이나 남았어요. 이걸 어떻게 먹지 하고 고민하다가 제가 엄청 엄청 좋아하는 선드라이드 토마토 해먹으려고요. 먼저 에어프라이어를 100도로 예열해주세요. 그 다음 방울토마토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하고 반으로 잘라주세요. 선드라이드 토마토는 비싼 이유가 있는데요. 만드는데 시간과 정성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. 오늘은 재료는 가장 단순하게 시간은 많이 많이 써볼게요. 온도를 낮게 시간을 오래 쓸수록 토마토의 단맛이 더 올라와서 맛있을 거예요. 그 다음 트레이 위에 종이 호일을 깔고 방울토마토를 올려줍니다. 이때 방울토마토 자른 단면이 위를 향하도록 올려주세요. 이 부분이 공기와 만나야지 더 빨리 건조됩니다. 그 다음 소금을 뿌려주세요. 아까 예열해 놓은 오븐에 2시간 구워주면 거의 다 끝입니다. 저희 집에 있는 에어프라이어는 1시간이 최대라 1시간으로 2번 구워줬어요. 다 구운 방울토마토는 열탕 소독한 병에 담아줍니다. 저는 다 먹은 올리브병을 다시 소독해서 쓰려고요. 그리고 열탕 소독이 완료된 병에 토마토를 차곡차곡 넣은 뒤 올리브 오일을 가득 채워주면 완성입니다. 요거랑 바질 페스토 있으면 또 다른 버전의 토마토 바질 파스타 해먹을 수 있거든요. 그것도 엄청 맛있으니 곧 보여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